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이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도 새날이 밝았습니다. 저는 아침 다섯 시에 근무를 시작해서 공원 일 층 깨끗이 정리를 하고 이렇게 분리수거 잘 해주시기 바라며, 캠핑장은 다들 떠나고 또 맞이할 그런 준비가 되었습니다. 제가 가장 잘하는 일은 알박기, 자기들만의 천국을 만들어 그 전에 이 앞전에는 텐트들이 수-, 수십 개가 알박기가 되어 있었지만 원래 들어는 다 걷어냈습니다. 제가 한 일 중 가장 잘하는 일이라고 자부하며 대한민국 녹색 쉼터 충청북도 단양으로 많이들 힐링 오세요. 소선암 캠프, 캠핑장은 손님 여러분들께 최선을 다해 최고의 서비스로 모시겠습니다. 예, 이렇게 텅텅 비었습니다. 다 저쪽에는 이제 오늘 빠져나가고, 뚝 쪽에는 다섯 개 있는 텐트들은 거주를 하면서 여기서 생계를 이어가고, 몸이 아파, 어, 요양차 있는 분 외에는 장박이 허용되지 않으니 이 점 참고하시고 다른 사람들도 공평하게, 음, 사용할 수 있던 그런 캠핑장이 되도록, 어, 더욱 더 신경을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